최근 대한민국 방송계와 음악계를 동시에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찬원은 이천이십 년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별표 미스터트롯 별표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빠르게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다. 그 이후로 그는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의 고정 출연자, 라디오 디제이, 광고 모델 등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찬원의 수익 구조는 과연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특히 방송 출연료와 광고 모델료는 얼마나 될까? 이찬원의 놀라운 수익 구조와 성공 비결을 알아보자. 이찬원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은 수없이 많다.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하고 있는 그가 받는 출연료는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실제로 이찬원의 방송 출연료는 방송의 종류와 출연 빈도에 따라 차이가 나지만 평균적으로 회당 수백만 원에서 최대 오천만 원에 이른다고 한다. 특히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 그의 출연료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 이찬원이 고정 출연 중인 프로그램인 별표 불후의 명곡 별표, 별표 라디오 스타 별표, 별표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별표 등과 같은 대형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그가 받는 출연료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방송 출연료는 그가 가진 대중적 인기와 그의 다양한 재능을 반영한 결과라 볼 수 있다. 또한 트로트 가수로서 공연과 방송 출연이 동시에 이루어질 경우 그에 따른 부수적인 수익도 크다. 이찬원의 라이브 무대나 특별 공연에서 발생하는 수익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수입원 중 하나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비대면 온라인 공연이 인기가 상승하면서 이찬원과 같은 인기 가수들은 보다 다양한 무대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단순히 방송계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가 출연하는 광고 역시 다방면에 걸쳐 있으며 그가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들의 인지도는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 이는 이찬원의 깨끗한 이미지와 친근한 매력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어필되기 때문이다. 특히 이찬원은 세대와 관계없이 폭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어 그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고자 하는 브랜드들이 많다. 그렇다면 이찬원이 광고 모델로 활동할 때 받는 모델료는 얼마나 될까? 이찬원의 광고 계약 금액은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그의 광고 모델료는 최소 수천만 원에서 억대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된다. 특히 금융, 화장품, 식음료 브랜드 등에서 이찬원을 모델로 기용한 사례가 많으며 이는 그가 트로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음을 보여준다.
최근에는 이찬원이 출연한 광고가 큰 성공을 거두면서 그의 광고 모델료는 점점 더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 광고업계에서도 이찬원을 모델로 삼으면 브랜드의 친근하고 신뢰도 높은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다. 이러한 평판 덕분에 여러 기업들이 그와의 장기 계약을 맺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으며 이찬원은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꾸준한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다. 이찬원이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두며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첫 번째로 그의 가장 큰 강점은 성실함이다. 이찬원은 별표 미스터트롯 별표 시절부터 보여준 성실한 태도와 열정적인 무대 매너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매 무대마다 자신의 개성을 담아내는 진정성 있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두 번째로 그의 다재다능함도 성공 요인 중 하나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예능, 라디오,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갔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그의 재치 있는 입담과 솔직한 성격이 많은 사랑을 받았고, 라디오 디제이로서도 청취자들과 진솔하게 소통하며 더욱 친근한 이미지를 쌓았다. 세 번째로 이찬원의 대중성과 팬덤을 무시할 수 없다. 그가 쌓아온 팬덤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양한 세대를 아우른다. 이로 인해 이찬원은 각종 공연과 방송에서 높은 시청률을 보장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으며 광고주들에게도 매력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 이찬원의 수익 구조와 활동 영역은 지금도 매우 탄탄하지만 그의 미래는 더욱 밝다. 현재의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꾸준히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이어가며 대중과의 소통을 계속할 것이기 때문이다. 또한 그가 보여준 성실함과 진정성은 앞으로도 그가 오랫동안 사랑받는 연예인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특히 그는 트로트 장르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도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적 다양성은 그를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만 한정짓지 않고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아티스트로 성장시키고 있다. 또한 그의 이미지와 성격은 여러 매체에서 계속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어 향후 더 많은 광고와 방송 제안을 받을 가능성도 크다. 이찬원의 밝은 미래는 그의 꾸준한 자기 발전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더욱 빛날 것으로 예상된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에서 벗어나 방송과 광고, 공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다. 그의 방송 출연료와 광고 모델료는 대중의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다방면에서 활약할 가능성은 매우 크다. 이찬원의 성실함, 다재다능함, 그리고 폭넓은 팬덤은 그를 장기적으로 사랑받는 연예인으로 만들어줄 것이며 그의 수익 구조는 계속해서 탄탄하게 유지될 것이다. 이찬원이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다.